안녕하세요. 유스퀘이크 청년의 반란이라는 책을 리뷰하겠습니다. 이십 대의 신세대를 뜻하는 밀레니얼이라는 단어는 처음 들으면 생소하다. 베이비붐 세대나 전후세대 또는 삼팔육, 오팔육 세대 등의 한 세대를 뜻하는 단어들은 오랜 시간을 걸쳐서 천천히 각인이 되어진 느낌이 난다. 그러나 이 밀레니얼이란 단어는 최근에 나온 단어인 것 같다. 아니면 이것도 오래되었는데 내가 이 단어에 어두웠을 수도 있다. 코키 스코펠리티의 유스퀘이크 청년의 반란의 책은 사 차 산업혁명의 전 산업을 쓰나미처럼 압도하는 이때에 밀레니얼 세대를 각종 지표와 데이터를 기초로 하여 쓰여진 책이다. 저자는 이 책의 서두에서 이십 세기에는 데이터가 에너지라고 말한다. 만약 지금도 석유가 에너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면 이 책을 읽고 시각을 바꿀 필요가 있다. 이에 더하여 미래를 바라보는 관점도 선형적인 일차적 관점에 머물러 있다면 또한 이 책을 읽어야 할 것 같다. 원래 유스케이크는 유스와 케이크, earthquake의 케이크 합성어이다. 저자가 만든 새로운 용어는 아니다. 책에서도 조지 오웰의 표현을 가지고 왔듯이 각각의 모든 세대는 자기가 이전 세대보다 더 똑똑하고 똑똑하다고 생각하며 또 다음 세대보다 더 현명하다고 생각한다라고 한다. 그렇기에 지금 세대는 바로 지금의 세대이기에 예전 세대보다 더 똑똑하다. 그리고 기성세대가 어려워하는 아이티에서 빠른 습득력을 가지고 일상에서부터 직업까지 적용하여 살아가기에도 예전 세대보다 또한 더 똑똑하다고 할 수 있다. 마치 신인류가 출현한 것 같이. 어쨌든 밀레니얼 세대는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부에 있다. 이 책에서도 언급되는 클라우스 슈밥의 제사 차 산업혁명의 책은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전반적인 현황과 추세를 다룬 책이다. 그리고 이 책은 그 안에서 밀레니얼 세대를 다룬 책이다로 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후반부에 데이터와 분석 그리고 인공지능에 대한 통계학자의 인용구도 인상이 깊다. 우리는 신을 선택한다. 그러나 신이 아닌 다른 모든 것은 우리 앞에 데이터를 제시해야 한다. 라고 말하면서 그 구장을 시작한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데이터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석유와 같은 에너지라는 것을 느꼈다. 저자는 또한 인적자본과 관련 해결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다양성이라고 말한다. 이 다양성은 인적자본 관리 측면에서 언급이 되었는데 개개인의 독특한 개성이 직업으로 어떻게 개발이 되고 발전이 되어야 할지는 각자가 자신의 경쟁력 측면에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도 들었다.
이제는 전통적으로 교육받고 고용되고 은퇴한다는 사이클이 통용되던 시대는 끝났다. 저자가 에필로그에서 이야기하는 대목이기도 하다. 그런데 젊음 또는 청춘이라는 개념은 나이에 관련된 인생 단계를 나이와 상관없는 인생 단계로 바꿔놓을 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의의 문구는 저자의 에필로그에 나오는 글의 일부인데 읽는 순간에 울림이 왔다. 청춘은 나이를 넘어서는 뭔가 새로운 도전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다. 책의 말미에 케네디는 변화는 인생의 법칙이라고 한 말처럼 변화를 적극적으로 해석하고 받아들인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이십 대와 같이 밀레니얼 시대를 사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감사합니다.